안녕하세요. 미스터꾼의 3분 요약 미스터 꾼입니다. 영어와 한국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요즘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했는데요. 예전에 암기 위주 학습에서 벗어나 영어와 한국어의 그 근본적인 차이점부터 알아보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첫째, 영어와 한국어는 철자가 다르고 발음하는 법이 다르다. 영어는 같은 글자가 모여도 항상 같은 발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처음 영어를 접할 때 혼란을 유발합니다. 발음이 일정한 한국어의 우수성이 오히려 접근성을 어렵게 만드는 것인데요. 기본이 되는 발음 체계를 학습하고 추가적인 단어 암기를 통해 변칙 발음을 극복해 나가야겠습니다. 둘째, 영어와 한국어는 동사의 위치가 다르다. 한국어와 영어는 둘 다 주어를 먼저 사용하지만 영어는 동사를 먼저 말하게 되고 한국어는 동사를 맨 뒤에 이야기하지요. 영어 문장을 해석할 때 동사 뒤에 긴 문장들을 다 해석하고 마지막에 동사를 붙이는 습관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어로는 동사를 먼저 해석해도 크게 어색하지는 않기 때문에 주어 동사 먼저 해석하고 뒤쪽 내용들을 살펴보는 습관을 갖게 되면 좋겠습니다. 셋째, 한국어는 항상 앞에서 뒤로 의미를 전달하지만 영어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어는 대부분의 말들을 앞에서 꾸며주지만 영어는 대부분 이러한 말들이 뒤쪽에 위치하지요. 그래서 전치사의 뜻이 대부분 무엇 무엇을 위해, 무엇 무엇에, 무엇 무엇처럼 등 물결로 시작하는 이유입니다. 전치사 뒤쪽의 단어를 먼저 해석하는 습관을 가지면 한결 쉬워지겠지요. 이사를 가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하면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외국어를 습득할 때도 바로 이 익숙함과의 싸움인 것 같은데요. 평소에 쓰는 모국어와 이러한 차이가 있는 만큼 자주 접하며 익숙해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외국어 입문의 첫 번째 단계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저처럼 다시금 한번 영어를 시작해봐야겠다 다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 좋은 계기가 되어 이번에야말로 영어 완전 정복을 이루어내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행복은 여러분 곁에 있어요. 지금까지 미스터 꾼이었습니다.